여러분은 아이폰 교체 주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제 주변 지인들을 보면 3년 이상 오래 쓰는 분들이 있고 2년 약정이 끝날 때마다 바꾸는 분이 있고 저처럼 매년 새 아이폰으로 바꾸는 부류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2년 약정이 끝나기를 기다리는 사례가 제일 많더라고요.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폰으로 안 바꿀 거야? 라고 물었을 때 아직 약정이 남았어 라는 대답이 가장 흔하기도 하죠. 그런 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기획했습니다. 2년 약정이 끝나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 말이죠. 미국 시간으로 13일, 우리 시간으로 14일 새벽에 새 아이폰이 공개되었는데 새벽에 잠 안 자고 애플 이벤트 시청한 분도 계실 거고 자고 일어나서 잘나가는 유튜버들이 올려놓은 영상 찾아본 분도 계실 거예요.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시나요? 새 아이폰의 어떤 기능이 기억에 남으시나요? A14 바이오닉은 트랜지스터가 118억 개로 A13 바이오닉에 비해 40% 증가했고 1초에 11조 번 연산이 가능한 16코어 Neural Engine을 품고 있는 데다 경쟁사 스마트폰에 비해 50%는 빠르고 GPU 성능도 50%는 더 빨라서 리그 오브 레전드조차 쾌적하게 돌아간다고 침 튀겨가며 자랑한 거? 아이폰 12 슈퍼 레티나 XDR 디스플레이의 픽셀 수가 아이폰 11보다 2배 늘어난 460 ppi이고 해상도가 2232 곱하기 1170 화소에 최고 밝기가 1200 니트로 최신 트렌드에 딱 맞는 HDR 컨텐츠 재생에 최적화되었으며 거기에 세라믹 쉴드는 글라스 매트릭스 내부에 나노 세라믹 크리스털을 증식시켜 엄청 단단하기 때문에 떨어뜨려도 깨지지 않을 확률이 4배 늘었는데 게다가 불투명한 소재인 세라믹을 썼는데도 이런 놀라운 투명함을 유지할 수 있는 건 기적 같은 일이라는 이런 거? 아이폰 12 카메라 중 와이드 카메라가 f1.6 조리개로 밝아져서 지금까지 나온 그 어떤 아이폰보다 빠른 셔터 스피드를 확보할 수 있고 더 많은 빛을 받아들일 수 있어서 저조도 상황에서 성능이 27% 향상되고 노이즈는 줄고 더 밝게 찍히는 데다 새로 개발한 7매 렌즈는 사진 구석구석까지 선명하게 찍어준다는 그런 거? 게다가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1초에 5000번 미세 조정이 가능한 이미지 흔들림 보정 기술을 넣었는데 이건 작년에 비해 5배 증가한 수치이고 그래서 손떨림과 같은 느린 진동은 물론 자동차의 떨림 같은 빠른 진동을 모두 보정할 수 있는 데다 와이드 카메라는 센서가 47% 더 커져서 역대 아이폰 중 가장 크고 여기에 밝은 조리개 값을 가진 렌즈까지 더해져 어두운 환경에서 87% 향상된 성능을 자랑한다는 거? 아이폰 12 시리즈 모든 모델이 HDR 비디오 촬영이 가능하고 10비트 high dynamic range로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데 이건 7억 개가 넘는 색을 담을 수 있다는 의미고 예전에 비해 60배 많은 색을 표현할 수 있는 데다 매 프레임을 돌비 비전으로 색보정이 가능한데 심지어 그게 그냥 아이폰 기본 앱으로 다 되니까 아이폰은 돌비 비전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시청하고 공유할 수 있는 최초이자 유일한 기기라는 그런 거? 그 밖에도 새 아이폰의 장점은 엄청나게 많죠. 우리가 못 알아들은 거지 어떻게 1년마다 이런 일들을 해낼 수 있는 것인지 경이로울 뿐입니다. 외계인 잡아다 만드나 싶다가도 외계인 하도 잡아대서 지구별에는 이미 멸종되었을 것 같은데 대단합니다. 아, 그건가? 애플이 지구 환경을 보호해야 한다고 이어팟도 안 주고 충전기도 안 주는 이유가 새로운 외계인들을 정착시키기 위해서? 아, 큰 그림 그리셨다? 그래서 새 아이폰의 특징 중 몇 가지나 기억나세요? 솔직히 저는 지금 아이폰 12 미니, 12, 12 프로, 12 프로 맥스의 화면 크기도 기억이 안 나요. 작은 거, 중간 거, 큰 거, 그냥 이 정도? 정확하게 몇 인치였더라? 이런 건 매번 찾아보죠. 저 돌대가리인 거죠. 아니라고요? 여러분도 같아요? 아, 다행이다. 아무튼 여기까지는 돌아서서 잊어도 상관없을 내용이라 평소보다 엄청 빨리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조근조근 설명해도 기억하기도 쉽지 않죠. 아이고, 엄청 힘들어. 평소 제 모습으로 돌아올게요. 수많은 유튜버들이 아이폰 12 고르는 법에 대해 굉장히 잘 설명했더라고요. 그런데요, 전 조금 다른 방법으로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살 건지 말 건지부터 정해보자고요. 이 영상 주제가 아이폰 11을 이미 쓰고 있는데 또 아이폰 12를 구매해도 괜찮을까? 이런 주제인데요. 저는 해마다 아이폰이 출시되자마자 매번 바꾸는데 제가 돈이 많아서 그러는 것도 아니고 해마다 뭔가 확 끌리는 기능이 있어서 그러는 것도 아니에요. 지금도 아이폰 11 프로를 아주 만족하며 쓰고 있지만 올해도 또 살 겁니다. 왜냐? 자, 잘 들어보세요. 작년에 나온 아이폰 11 프로 256GB가 통신사 가격 기준으로 158만 4천원이었어요. 올해는 애플 공식 홈페이지 가격 기준으로 149만원인데 통신사에서 사면 조금이라도 더 싸죠. 아직 가격은 어떤 통신사도 공개하지 않았어요. 비교하기 편하게 아이폰 11 프로나 아이폰 12 프로나 똑같이 150만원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24개월 할부로 구매를 하죠. 저도 그렇고요. 요금제는 저마다 쓰는 게 다르고 또 어떻게 결합했느냐에 따라 할인 금액도 다르니까 요금은 빼고 아이폰 가격만 놓고 따져봅시다. 150만원을 24개월로 나누면 매월 62,500원입니다. 사실 이거보다 좀 더 나와요. 할부 수수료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기간에 따라 유동적이기 때문에 매월 얼마냐 이게 계산이 엄청 복잡해요. 그래서 이자는 제외하고 그냥 62,500원이라고 할게요. 아이폰은 매년 1, 2개월 정도 차이가 있지만 아무튼 9월, 10월, 11월 요맘때쯤 나오잖아요. 작년에도 국내 출시는 10월이었으니까 전 지금 딱 1년 썼네요. 그럼 제가 13개월째 아이폰을 또 바꿔요. 그리고 또 24개월 할부를 하죠. 그럼 제가 다음 달부터 아이폰 값으로 얼마를 내야 하죠? 네, 62,500원. 안 바꾸고 그냥 아이폰 11 프로를 계속 쓰면 얼마를 내야 하죠? 네, 62,500원. 바꿔도 62,500원, 안 바꿔도 62,500원. 매달 내는 돈은 같은데 제가 13개월이나 사용한 폰을 계속 써야 할 이유가 없어요. 같은 돈을 내고 말이죠. 그래서 돈을 아끼기 위해 새 아이폰에 어떤 기능이 나에게 필요할까, 정말 사도 괜찮을까, 이것저것 따져보는 건 저에게 의미가 없더라고요. 성능은 당연히 훨씬 좋을 거고 배터리도 새 것이니까 아주 팔팔할 거고 보증기간도 다시 2년으로 늘어나죠. 이게 24개월 약정을 했으니까 24개월을 쓰지 않으면 뭔가 하면 안 되는 짓을 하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는데 그건 그냥 느낌이에요. 통신사를 바꾸지 않고 스마트폰만 새로 구매하는 걸 기기 변경이라 하는데 이럴 때는 반환금이 1회에 한해 청구되지 않고 유예됩니다. 이거 이해시켜드리려면 길게 떠들어야 해요. 이건 본인이 쓰는 통신사 고객센터에 전화하면 아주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다만 유의할 게 있죠. 반환금이 1회만 유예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2년 전 아이폰 출시일보다 현재 아이폰 출시일이 빨라질 때는 할인받았던 것 중 일부를 다시 토해내야 하는데 이게 약속을 어겼다고 내는 벌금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름도 위약금이 아니고 반환금입니다. 깎아줬던 거 도로 주는 거다 생각하면 속쓰릴 일도 아닌데, 네, 맞아요. 기분은 아주 더럽죠. 통신사 바꾸겠다는 것도 아닌데 이런 거 받아가는 건 진짜 와 못됐어 진짜. 그리고 1년 정도 쓴 아이폰은 중고로 팔았을 때 값이 꽤 좋습니다. 제품 상태에 따라 다르겠지만 오늘 시세는 100만원 좀 넘네요. 새 아이폰이 나오면 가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실제로는 10만원쯤 더 떨어질 거예요. 그래도 보통 60% 정도는 충분히 받습니다. 최소 90만원 또는 그 이상이죠. 150만원짜리를 12개월 동안 할부금을 갚았으니까 75만원 남았겠네요. 90만원에 팔아서 이걸 전부 갚아버려도 15만원이 남죠. 저는 혹시 반환금이 나오더라도 이 남은 돈으로 처리합니다. 그래서 돈을 아끼는 목적이라면 24개월 약정을 다 채우는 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아, 되긴 한다. 2년 쓴 아이폰 중고 시세는 못 받아도 25%거든요. 그럼 40만원 정도에 팔린다고 봤을 때 1년마다 아이폰을 바꾸면 들어가는 돈이 연간 60만원, 2년을 쓰면 연간 55만원이네요. 그러니까 1년에 5만원, 2년 동안 10만원을 더 지출하긴 합니다. 하지만 10만원으로 새 아이폰의 신기능을 즐길 수 있으니까 손해도 아니죠 뭐. 월 4천원이잖아요. 매년 아이폰을 바꾸면 단점도 있죠. 해마다 아이폰을 팔아야 하잖아요. 이게 많이 귀찮아요. 그럴 때는 통신사에 반납하면 되는데 50%는 챙겨주죠. 그러니까 해마다 출시 가격이 비슷한 아이폰은 1년마다 바꿔도 생각보다 낭비는 아닙니다. 단, 이런 분들 있죠? 폰을 3년 이상 오래 쓰는 분들, 이런 분들이 저 같은 사람 보면 돈 낭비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4년 쓴 아이폰 중고 시세는 상태가 어떨지 가늠이 안 되니까 종잡을 수 없긴 한데 못해도 10에서 15만원 정도는 또 받을 수 있다고 치면 이 방법이 확실히 알뜰합니다. 1년에 35만원을 쓴 것이니까요. 저 같은 사람은 1년에 60만원을 쓰는 거니까 꽤 절약되죠. 역시 2년 약정했으니까 2년 쓰고 바꿔야지, 이게 제일 애매합니다. 아, 예외가 또 있습니다. 2년마다 약정 끝나고 통신사 갈아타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초절정 고수죠. 아무래도 통신사를 바꾸면 혜택이 더 좋다 보니 이런 정보 잘 찾고 발품 잘 파는 분들은 저 같은 하수 보면 우습죠. 호구라고 하실 겁니다. 돈을 쓴다는 건 신중할 수밖에 없잖아요. 학생인지 직장인인지, 결혼은 했는지 안 했는지, 아이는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 사정이 다 다르죠. 어쨌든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2년 약정이란 말에 너무 얽매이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것저것 알아보는 것이 귀찮아서 그냥 통신사 공식 홈페이지에서 아이폰 예약하려는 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면 고정 댓글 참조해서 피커즈 네이버 카페로 오세요. 제가 1년에 한 번씩 아이폰 공동구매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그것도 크게 만족하실 만큼 말이죠. 단 KT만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이폰 바꾸겠다고 말하면 등짝 스매싱 당할까봐 고민인 유부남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꾸려고 마음먹었다면 뭘 골라야 할지 결정해야겠죠? 그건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릴게요. 국내 출시가 얼마 안 남았네요. 서두를 테니까 구독하시고 딱 기다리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깡총 깡총.